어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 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 신이스터 스트 월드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네 인디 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받아왔구요 어 미쳐버린 징징이가 비키니시티를 몰락시킨다는 뭐 내용인데 그걸 막아야 된다고 합니다 대충 절, 전반적인 내용은 어, 어떤 게임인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이거 뚱이 이거 괜찮은 거예요. 가셨는데요. 네. 근데 징징이 미칠만 하지. 음. 옆에서 뭐 월요일 좋다고 떠드는 애가 막 하루 종일 괴롭히는데 이렇게 될만한 아뭐 이유 이해는 됩니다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목소리도> <Start>. 신의 <신에서. 웃음> 징징이야. 아아 여덟 아, 시. my name is squidward and i hate my life i wake up every day go to work and come back home nothing ever changes i'm thinking of killing myself but before i kill myself i want to kill the people i hate i can't stand working here everyone is so fat and annoying i don't care anymore I'm going to kill all these p e o p e 전부 죽여야겠네. <laughs> 너무 귀찮게 하고 짜증나는데. 뭐. 이 유즈 오브젝트 유킬 커스터머. 야, 계산어 허브로 <laughs> 그냥. 어디 있어? 허, 에이. AK요? 연사가 안 돼요 근데. 너뭘봐 씨. <laughs> time I Mr. Find Mr. Crab and kill him. 집게 사장을 찾고 죽이라는데 움직여지지가 않아. 어디서 집게 사장 나와. 아, 여기서부터 움직일 수 있어. 키 어디 있지? 키 찾아갖고 죽여야 돼. 집게 사장이 제일 악질이니까. 키 어딨나요? 근데 점프 안 돼요. 여기에는 키가 없나? 본데 어, 설마 이해 안 해. 여기 있었네. 어, 나와. 야, 나와. 어, 딨어 그새 튄거요 빅웰! 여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그게 이야 내가 죽일 수 있어 너! 그리고 내가 돈을 받을 거야! 안돼! 나그 다음 에 이제 뭐 해야 돼? 엑셋, 가자 오케이 집게 사장 말 많길래 그냥 쐈어요 좋은 개 찜이 됐습니다. <laughs> breaking news a mass shooting happened today at krusty krabs the perpetrator squidward tentacles has somehow managed to escape law enforcement and has kidnapped his neighbors spongebob and 만들었네. Patrick. the bikini bottom police have reported that he is currently holding the two of them hostage and has threatened to kill them if they try to intervene In other news, bikini City City In sales since the incident i cannot believe squidward did something this bad 어? i should go find 다, spongebob and patrick can help them 다른 목소리. 다른 목소리왜 이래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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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으래. 뭔가 똥이 작살나는 소리 났는데? 이 안에서 똥이 작살나고 있다 도망가야겠다 런~~ 도망차~~ F가 이거구요 뭐 어디서 숨으라 그랬는데? 뭐 어떻게 숨죠? 2로 숨으라 그랬는데? <laughs> 이미 똥이 작살났는데? <laughs> 앞에서 징징이 그 포작거리는 소리 나 왔어 저 녀석 저 미친 징징이 녀석 드디어 일을 저질렀군 아까 문 뚫는데 어디였죠 아 이렇게 숨을 수 있어 이렇게 아아 아 이렇게 숨을 수가 있네요 나갈게요 그냥 나는 뭐 겁대가리 없으니까 뚱아 부수... 기다려 뚱이 해체되는 뚱아 이거 어떻게 멈추지? 이거 어떻게 보면 지 똥아, 미안. 맞아. 불가사리는, <laughs> 불가, 이거 어떻게 끔? 어. 그냥 골로 갔나본데? 미안. e n 이 미안. 아니 뭐야 도대체 이거. 빠루로 저 u 열었고. 아! 아! u es, 다 u es, t 징징이가 미친 듯이 쫓아오는 거 아니야? 쉿. <laughs> 징이는태어나 야, 똥아 너 어디 가? <목소리> <목소리> 그래. 그래, 나가자. 그래서. <목소리> l i v 리빙룸, 거실에 있다 그랬는데 여기인데? m 스 i 지 i 너 어디? 어딘... 그냥 얘 데리고 나가게 하래요. 너왜 이렇게 느려? 다쳐서 그래? 빨리 오겠니? 아, 나 e b 답답하네너뭐 해? 엄마 너뭐 하냐고 빨리 오라고 다쳐서 그런 거야? 일로 설마 오겠어? 일로 오면 뭐 똥이 다시 헌납해야지. 나는 나는 죄가 없으니까요. 어왜 이렇게 느려? 야, 엄마 너 뭐해? 그렇게 살금살금 안 걸어도 돼. 얘 징징이 그렇게 그렇게 개쩔지 않아. 아 저거 진짜 아아 아. 다시 누울래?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야 나는 아아씨 여기 네 아, 저기 거실 조사하래요. 스펀지밥 집꽤 컸구나. 여기 스펀지밥이 있다는 첩보를 받고 내가 왔어. 어디 있을까? 뭐 이런 데 숨어 있는 거 아닐까? 조사하는데 뭐 없어. 아니, 이거 그냥 이름 막 눌러볼까? 여기 안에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리빙룸 여기래 매 나를 미치게. 해. 잡혀볼까요 한 번? 아 달려오긴 하네 <laughs> 아 잡히면 일단 안되는거예요네 알고보니 가다랑어? 아닌데 진짜 뭐지? 근데 이 정도 깡따구면 그냥 1대1 해도 되지 않아? 미친 징징이랑? 다람이 태권도 유단자예요 네? 스폰지와 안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희 태권도 유단자입니다. 아 미친 아 이제 이해했어 2층 올라왔다 잠입 성공 어, 나이스 땡큐 고맙습니다 계속 헤맸는데 전기톱 있어 스폰지 봐 이미 핑핑이도 가버렸구만 핑핑아, 마오. 왜 꾸준 핑핑이는 왜 죽인 거야? 거지 같은 녀석. 엣. 섭네일 각좀 뽑을게요. 이거 아무리 봐도 섭네일 각. You come to help me? Yes, SpongeBob. What is this machine? How the fuck should I know? Squidward put me in it, and I think it's gonna split me in half. <laughs> Sandy Cheeks, I'm coming to clap those cheeks. He's coming, Sandy. You have to hide in the closet. <laughs> <laughs> SpongeBob, get ready to die. Squidward, no. Please, I will do anything if you let me go. Come. Squids don't have dicks. Get fucked, SpongeBob. <laughs> 이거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스타 머신. 아, 물. 물닦기 하면 터지나 보다. 아, 쌉. 우. <laughs> 미안해, 스폰지밥. <laughs> 나도 살아야지. 여기 저장 포인트 없다고 이 게임. 아, 여긴 돌아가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어. 이거 이렇게 비해 주면 아, 쌉. 아. 아, 쌉. 아. 아, 아. 드립 부어. 그쪽은 어떻게 멈추지? 다른 방에 또 비밀이 있으려나? 그래도 써버려갖고 에코 좀 핑핑이 미안하다. 러버덕을 그 사이에 끼는 거야. 고장나게. 그런 거안 되나요? 갑이? 징징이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돼 슬슬 올텀 됐거든 이렇게 여기가 걔 핫스팟이네 이제 얘가 들어올 거야 그냥 지나가네요 어? 뒤로 빠꾸 쳐가지고 여기 뭐가 있어 이런 거 그냥 집으면 안 돼? 어 주셨다 여기. 아숨대 여기 있네. <laughs> 쟤왜서 있니? <laughs> 양동이 하나 아니야 그니까. 다시 그냥 돌아가면 안돼 집으로? 아, 뭘까? 뭐로 멈춰야 될까? 도 없고 말이야 전기톱으로 그냥 오징어 뭐야 왜 일로 나오는데 로 들어와 짜나게 Sandy, Squidward is <laughs> here. SpongeBob, you ruined my plans again. This will be the last time. It's time for me to die. Oh, shit. Let's get it. Oh. 자 이렇게 해서 시니스터 스퀴트 월드는 잘 해봤고요 야, 이 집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재밌었고요 이 집에서 <웃음> 마무리하겠습니다. <웃음>